2021년 5월 22일 LA 온누리교회 가정에서 함께하는 영상새벽 예배입니다. 오늘 말씀은 출이집트기 20장 18절에서 26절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입니다. 모든 백성들은 천둥과 번개를 보고 나팔 소리를 들으며 산의 자욱한 연기를 보고는 두려워 벌벌 떨었습니다. 백성들은 멀찍이 서서 모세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직접 우리에게 말하면 우리가 듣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막아주십시오. 우리가 죽을지 모릅니다. 모세는 백성들에게 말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너희를 시험하려고 오신 것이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너희에게 있게 해 너희가 죄짓지 않게 하시려는 것이다. 백성들은 멀찍이 서 있었고 모세는 하나님이 계시는 그 칠흑 같은 어둠 속으로 가까이 나아갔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여라. 내가 하늘에서 너희에게 말하는 것을 너희가 직접 보았으니 너희는 나 외에는 어떤 다른 신도 만들지 말라. 너희를 위해 은이나 금으로 신상을 만들지 말라. 나를 위해 땅에 제단을 만들고 그 위에 내 양과 소로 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 내가 내 이름을 기억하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네게 가서 복을 주겠다. 만약 네가 나를 위해 돌제단을 만들려면 다듬어진 돌로는 하지 마라. 네가 도구를 사용하는 것은 그것을 더럽히는 것이다. 또한 내 제단의 계단을 밟고 올라서는 일이 없도록 하라. 그렇지 않으면 네 하체가 그 위에서 드러날지 모른다.
할렐루야. 오늘도 함께 찬양하며 우리 예배 자리에 나아갈 때 우리 예배를 받으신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귀한 은혜가 경험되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5월 22일 토요일 새벽 예배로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계속되는 출애굽기 말씀의 여정을 통하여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이끄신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에게 주시는 말씀과 행하신 은혜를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제 본문 내용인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후에 이들이 어떻게 반응하며 이에 대하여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말씀으로 백성들을 이끄시는지 함께 살펴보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임하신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에서 나오면서 하나님의 극적인 기적을 여러 번 체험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잡아두려는 바로에게 10가지 재앙을 내리시고 홍해를 갈라 백성들이 건너게 하시고 마른 땅에 물을 내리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로 광야에서 백성들을 먹이셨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여전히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이러한 일을 행하시는지, 그리고 하나님 앞에 자신들이 어떤 자들인지 알지 못하는 백성이었습니다. 430년의 노예 생활을 거치면서 하나님께서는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신 언약을 그들 안에 주셨지만은 그들은 그것을 많이 잊었고 다만 노예 생활의 고통을 벗어나고 싶은 마음에 이들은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이들의 고통을 들으신 하나님은 그것에 반응하여서 이들을 이집트에서 건지셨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사람들은 단순한 탈출을 생각했지만 하나님의 뜻은 단지 이들이 불쌍해서 노예 상황에서 벗어나게 해주시는 것 이상의 의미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들에게 행하신 역사는 야곱과 맺으신 언약에 따라 백성을 이스라엘에서 건지시고 영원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끄시는 과정이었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출애굽은 이들에게 구원의 완성이 아니라 언약을 통해 하나님과의 진정한 관계로 들어가는 시작점이라는 것입니다.
출애굽을 하나님의 역할의 끝이라고 본 백성들은 하나님을 존중하지도 사랑하지도 않으며 하나님이 자신들에게 하실 선하신 뜻이 있음을 알지도 못했습니다. 나아가 그 하나님이 누구인지도 잘 알지 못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반항하고 하나님께서 보내신 모세에 대하여 반항하며 나아갔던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 이들에게 하나님은 영광으로 자신을 드러내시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어떠한 존재인지 보이시고 있습니다.
모든 백성들은 천둥과 번개를 보고 나팔 소리를 들으며 산의 자욱한 연기를 보고는 두려워 벌벌 떨었습니다. 백성들은 멀찍이 서서 모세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직접 우리에게 말하면 우리가 듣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막아주십시오. 우리가 죽을지 모릅니다. 모세는 백성들에게 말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너희를 시험하려고 오신 것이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너희에게 있게 해 너희가 죄짓지 않게 하시려는 것이다. 백성들은 멀찍이 서 있었고 모세는 하나님이 계시는 그 칠흑 같은 어둠 속으로 가까이 나아갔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사람들과 관계를 하게 됩니다. 가장 먼저 부모와 자식으로, 그리고 형제로, 부부로 가족의 관계를 맺고 학교와 사회, 교회와 여러 가지 이유로 사람들을 알게 되고 관계합니다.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라는 표현에 있듯이 우리는 혼자만 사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관계에 얽혀져 살아가고 있습니다. 관계는 이 땅에서 하나님을 배우는 가장 중요한 도구입니다. 우리는 진정한 관계를 통해 섬기는 법을 배우고 나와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고 이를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예배의 마음을 배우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과 백성의 관계가 새로이 형성되는 장면이었습니다. 이전에는 단순히 나의 고통을 해결하는 도구, 나의 편리를 추구하는 도구로 하나님을 만나고 세상을 대했다면 이제 번개와 구름 가운데 하나님을 대면할 때 창조주와 피조물, 통치자와 백성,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로 이어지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민족의 관계가 형성되는 것이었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과 하나님께서 맺으시는 언약의 관계가 이제 하나님의 임재로 430년 후에 다시 시작되는 것입니다. 또한 그 관계로 인하여 나는 누구인지에 대한 정체성이 생기며 내가 내 민족 안에서 그리고 세상 안에서 어떠한 의미가 있는가를 정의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관계의 시작에 문제가 발생합니다. 천둥과 번개, 나팔소리와 자욱한 연기 가운데 나타나신 하나님은 백성들에게는 큰 두려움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데 그 영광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은 하나님을 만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하나님의 임재 앞에 두려워 벌벌 떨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서 나타나는 장면입니다. 사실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에서 사람들 사이에서도 관계에 문제가 생길 때가 있습니다. 단지 감정의 문제, 한순간의 상황의 문제가 아니라 마치 우리가 아는 로미오와 줄리엣처럼 도저히 이어질 수 없는 관계의 어려움이 생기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와 같이 거룩하신 하나님과 죄로 인해 거룩함 앞에 설 수 없는 인간 사이에서도 이러한 관계의 한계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두 대립 가운데에서 누군가가 서서 이 사이를 메꾸어주는 사람이 있다면 이로 인하여 이어질 수 없는 관계가 이어질 수 있게 됩니다. 우리는 이러한 중간의 역할을 이르러서 중재자라는 표현을 합니다. 성경은 사실 중재자에 대한 이야기로 가득한 말씀입니다. 제사장들이 거룩함을 입어 백성을 대표하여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고, 수많은 선지자들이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중재자가 되어 백성을 가르쳤습니다. 무엇보다도 중재자의 역할의 클라이막스는 우리 죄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신 하나님의 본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로마서에서 말씀하신 것과 같이 단번에 모든 이들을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허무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게 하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모세가 바로 성경 전체에 아울러 나타난 중재자의 역할에 서게 됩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영광 앞에 두려워서 모세를 앞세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두려운 이들은 이렇게 모세에게 말합니다. 당신이 직접 우리에게 말하면 우리가 듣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하는 것을 막아주십시오. 이들은 하나님의 영광이 불과 같고 천둥과 번개같이 느껴질 때에 다가오는 두려움을 느꼈고 그 영광 앞에 죄인이라는 스스로에 대한 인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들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었기 때문에 중재자의 필요를 알게 되었고 모세를 그들의 중재자로 세우게 됩니다. 모세는 이제 백성들에게 중재자의 역할을 시작합니다. 중재자의 가장 먼저 할 일은 상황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이를 백성들에게 전달하는 것입니다. 모세는 중재자로서 하나님과 관계를 두려워하고 거부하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설명하게 됩니다. 우선 모세는 그들에게 두려워하지 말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들은 사실 두려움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그들의 향한 계획의 뜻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두려움이 그 관계에 장애가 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두려움, 영어로 fear라는 단어는 히브리어 티라라는 단어의 번역입니다. 한국어는 이를 두 가지 뜻으로 나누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로 두려움과 경외함입니다. 그레이스 커뮤니티 교회의 존 맥아더 목사님은 이 두려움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른 두려움은 하나님이 무서워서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거룩하신 하나님을 향한 지극한 존경함이 우러내는 그 두려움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 나아가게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가 말하는 바른 두려움은 바로 한국어 단어에서 경외함에 해당합니다. 두려움과 경외함의 가장 큰 차이는 이를 통하여 하나님을 존경하고 사랑하게 되는가, 아니면 이를 통하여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는가의 차이입니다. 모세는 백성의 두려움을 경외함으로 전환하며 그 마음을 통해 백성들이 죄에서 멀어지게 하려는 하나님의 뜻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단지 두려워함으로만 대하게 될 때 우리는 마치 바로가 일을 시키기 때문에 억지로 일하는 것과 같은 노예의 모습에 머무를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공포의 두려움이 아니라 경외함으로 하나님의 만나게 될 때에는 우리는 하나님을 존경하고 존중하고 사랑함으로 죄를 멀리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공포의 대상이 아니라 바로 우리가 경외함으로 예배할 분이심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백성들을 설득한 모세는 이제 그 구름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나아갑니다. 모세는 흑암으로 가까이 갔습니다. 히브리어 원문을 보면 모세는 자신이 스스로 백성들보다 용기가 커서 찾아 들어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모세를 가까이 다가오도록 하셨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지 않으시고 그를 격려하지 않으셨다면 모세는 감히 그 흑암 속으로 들어가는 모험을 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백성을 대표하여 모세를 부르시고 모세는 이에 응답하는 것입니다. 개인 모세가 아니라 백성을 대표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백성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중재자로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중재자가 필요하듯 우리는 중재자가 필요합니다. 그는 바로 우리를 하나님과 화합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는 하루하루의 일상 가운데 예수님의 보혈을 힘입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담대함을 얻고 또 하나님의 임재 앞에 그를 경외하며 사모함으로 죄를 벗어나 거룩함을 따르는 삶을 살게 됩니다. 우리 모두가 스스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연약함을 인정하고 중재자 되신 화목제가 되신 그리스도의 은혜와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따르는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는 세상에 대하여 하나님과 중재자로 서야 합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그의 임재 앞으로 나아간 것과 같이 우리 역시 세상을 위해 중보하며 세상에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도록 그 말씀 가운데 들어가며 그 영광이 온 세상에 선포되어 하나님의 나라가 이곳 가운데 임하도록 이 땅을 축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여라. 내가 하늘에서 너희에게 말하는 것을 너희가 직접 보았으니 너희는 나 외에는 어떤 다른 신도 만들지 말라. 너희를 위해 은이나 금으로 신상을 만들지 말라. 나를 위해 땅에 제단을 만들고 그 위에 내 양과 소로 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 내가 내 이름을 기억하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네게 가서 복을 주겠다. 만약 네가 나를 위해 돌제단을 만들려면 다듬어진 돌로는 하지 마라. 네가 도구를 사용하는 것은 그것을 더럽히는 것이다. 또한 내 제단의 계단을 밟고 올라서는 일이 없도록 하라. 그렇지 않으면 네 하체가 그 위에서 드러날지 모른다.
이제 백성들이 두렵고 떨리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었고 이들은 하나님을 목도할 수 없는 연약한 자들임을 스스로 알게 되었습니다. 중재자 모세는 이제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과 하나님과의 관계의 한계를 경험한 백성들에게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설 것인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우리 스스로를 위해 은과 금으로 신상을 만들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은과 금으로 신상을 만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귀한 것으로 하나님을 꾸며드리고 싶은 마음 때문입니까? 세상에는 자신의 신을 믿는 많은 종교들이 있고 그러한 마음을 표방해서 내가 은과 금으로 자신의 신에게 영광 돌리겠다는 마음으로 신상을 꾸미는 종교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에 대하여 올바른 예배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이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실상은 우리 자신을 위해서 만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내면 깊은 곳에서는 사실 하나님이 아닌 은과 금이 말하는 소리를 듣기 원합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가지고 싶은 욕망을 빚어서 만든 금과 은으로 만든 신상으로 그 정체성을 담아주는 메시지를 듣고 싶어 합니다. 이 은과 금이 나를 축복하며 나의 욕심을 만족하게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시내산에 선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하늘에서 말씀하시는 소리를 듣게 하셨습니다. 하늘에서 오는 소리는 하늘의 뜻을 담고 있습니다. 은금이 주는 내가 주인 삼은 나의 욕심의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선포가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신상에 보이는 것이 하나님을 대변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로마 사람들은 자신들의 신과 다르게 보이지 않는 신이라고 표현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상징은 은금의 화려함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대속하심을 나타내는 초라한 나무 십자가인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욕망을 예배하는 은금의 신상 대신에 하나님께 번제와 화목제를 드릴 제단을 만들라고 하십니다. 번제와 화목제의 궁극적인 목적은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번제를 통해 하나님을 경배하며 화목제를 통하여 죄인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거룩한 주의 백성으로 서기로 결단하는 것입니다. 그 결단하는 선포가 바로 번제와 화목제의 예배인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가 우리와 하나님이 막혔던 담이 허물어지며 거룩한 관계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은과 금을 통해 나의 욕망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리로 나아가 창조로부터 우리에게 맺어진 거룩한 관계를 회복하는 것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회복이 일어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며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이름으로 일컬어진 이 백성에게 복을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은금의 축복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 진정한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의미 있는 제단을 만들 때 이 본문 말씀에서 도구를 사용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도구를 사용해서 아름답게 다듬는 돌을 사용하는 것이 가장 잘 발달한 곳은 바로 그들이 직전에 탈출해왔던 이집트였습니다. 이집트에 가보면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잘 꾸며진 피라미드를 비롯해서 수많은 신전들이 거대한 돌을, 거친 돌을 아름다운 건축물로 만들어서 전시하고 있습니다. 제단이 어떻게 아름다운 건축물이 되고 제단이 되는지를 잘 나타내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모습에 너무나 익숙해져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은 돌을 사용하지 않는 투박한 제단을, 그냥 거친 돌을 사용하여서 제단을 만들라고 하시고 도구를 사용하는 것을 두고 이를 더럽히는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이는 은금으로 만든 신상과 동일한 의미입니다. 우리가 다듬어 아름답게 꾸민 것으로 제단의 의미는 바뀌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가 제단을 깎아 나의 뜻, 나의 소망, 내가 만든 모습으로 제단의 정체성을 다듬어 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본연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도구로 다듬어 꾸미는 것이 아니라 그의 성품과 뜻을 알고 순종함으로 그 모습 그대로 따르는 삶을 하나님은 백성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나의 정과 망치로, 나의 도구로 하나님의 뜻이 왜곡되는 것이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이 세상을 향한 뜻을 말씀을 통해 배우고 순종하며 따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그 만남의 과정 가운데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와 하나님의 거룩함을 경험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과 날마다의 관계를 통하여 우리 본질의 변화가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이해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고 체험하며 그 교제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과의 만남이며 일상 가운데 드려지는 예배의 모습입니다. 그 만남에서 우리의 연약함에 대한 인정이 있어야 하며 그리스도의 능력이 중재가 되는 은혜가 필요하며 하나님의 거룩함에 대한 경외와 이를 사모하는 마음이 함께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날마다 하나님을 만나는 마땅한 태도인 것입니다. 이 만남이 날마다 계속될 때 우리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게 되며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합당한 삶을 살게 되며 하나님의 나라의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찬양으로 고백하는 그대로 높은 산이, 거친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우리에게 주신 모든 삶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나아가고 그 거룩함을 경외하며 창조의 본연의 모습을 날마다 새롭게 변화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날마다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만나주시고 또 계명을 주시고 모든 상황을 통해서 우리에게 관계하시며 또 하나님 우리를 자녀 삼으신 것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의 관계를 기억하며 날마다 새롭게 변화되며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하여서 또 세상과 또 하나님을 이어주는 중재자로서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셨듯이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듯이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그 은혜를 세상과 나누며 또 세상과 함께하며 세상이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 있는 그날 그때까지 우리가 함께 하나님과 설 수 있도록 주님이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귀한 은혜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를 또 경험케 하여 주옵시고 그 은혜를 통하여서 우리가 더욱 하나님께 가까워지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